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향기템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향수인데요. 이거는 베르사체의 크리스탈 오드 토일렛이라는 제품이에요. 저는 독한 향수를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향수지만 그래도 엄청 독하지 않은 그런 제품이고 향도 너무 좋아서 제가 사랑하는 제품이에요. 원래 이거보다 작은 사이즈도 있거든요. 그거를 쓰다가 아, 얘는 나랑 계속 함께 하겠구나 싶어서 이렇게 큰 제품을 구매했어요. 제가 너무 좋아하니까 선물로도 또 받아서 또 새 거가 있어요. 짠! 저의 향기 이거고요. 이게 로션으로도 있는데 바디로션? 이거 같은 향인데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좋아. 그리고 이거는 헤어미스트. 겨울에는 정전기가 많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독한 향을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쓸 수 있는 제품이 많이 없어요. 저 마음에 드는 향기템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약간 이런 제품들을, 헤어미스트 같은 이런 제품들을 저는 애용하는 편인데, 이거는 제가 중학생? 중학생인지 고등학생인지 아무튼 예전부터 사랑하던 제품이에요. 체리 블라썸 향기인데요. 이거 더페이스샵? 가격도 되게 저렴할 거예요. 더페이스샵 헤어미스트 체리 블라썸 향기. 이게 헤어미스트라서 지속력이 약할 줄 알았는데 이걸 뿌리고 나갔는데요. 누가 되게 냄새 좋다 이러는 거예요. 생각보다 지속력이 그렇게 나쁘진 않은가 봐요. 이거는 엄청 좋은 샴푸 냄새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이거는 헤어 에센스예요. 퍼퓸 헤어 에센스라서 향이 되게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헉, 너무 좋아.
물 같은 제형인데요. 이거는 진짜 생화 냄새예요. 꽃집 가면 날 것 같은 그런 향기인데 그런 자연스러운 향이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생화향이거든요. 생화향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 추천! 그리고 이번에 알게 된 지금 현재 저의 최애 향기입니다. 이거는 로론 <laughs> 향수예요. 이렇게. 이거는 장미 향기인데요. 뭐냐면 로이비 로드 퍼퓸 로론 베르가못 앤 화이트 로즈입니다. 되게 자연스러운 좋은 장미향이에요. 그냥 작으니까 들고 다니면서 필요할 때 슉, 슉, 슉 이렇게 바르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로이비 제품인데요. 이거는 같은 향기로 사고 싶었는데 없어서 다른 향기로 구매했거든요. 이거는 peony and white musk 향인데 제가 원래 머스크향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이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로. 여기 향기가 대부분이 좋더라고요. 맡아보니까. 너무 좋아요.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향기를 맡아보실 수 있으니까 직접 맡아보고 마음에 드는 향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저의 최애 향기템이었습니다. 안녕.